안녕하세요. LA 한인들의 치아 건강을 책임지는 뉴브라이트 덴탈 정재은 원장입니다. 밤에 갑자기 치아 통증이 생겨서 대굴대굴 몸을 구르면서 아파하신 경험이 한 번 정도는 있을 겁니다. 바로 충치라고 부르는 치아 우식증입니다. 충치란 입안의 음식물 찌꺼기가 세균에 의해 부패됨으로써 발생하는 산에 의해 치아의 석회 성분이 녹거나 파괴되어 점차 아픔을 느끼게 된 후 치아를 잃게 되는 하나의 세균성 질환입니다. 오늘은 충치의 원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충치는 입안의 음식물 찌꺼기가 세균에 의해 부패됨으로써 발생합니다. 입안에 충치 유발 세균이 많을수록 충치가 더 발생합니다. 올바른 방법으로 양치질이 잘 안 될 경우 치아 표면에 세균이 부착하고 증식하여 충치가 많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40대 여성 환자분께서 방문하셔서 자기는 하루에 3번 이상 그리고 식사 후 바로 양치질을 하는데 왜 충치가 생기는지 이해가 가지 않는다고 이야기하셨습니다. 아무리 양치질을 열심히 해도 충치가 생기면 칫솔이 문제이거나 양치질을 잘못하면 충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부위에 맞는 칫솔질 방법과 치실, 치간 칫솔, 구강 세정기와 같은 구강 위세 보조용품을 적절하게 사용하는 방법을 권해드립니다. 둘째, 당분이나 탄수화물 성분의 음식과 끈적이는 음식을 자주 섭취하기 때문입니다. 당분이 많은 음식이나 탄수화물을 섭취하시면 충치 세균의 먹이가 많아지고 구강 내는 세균이 살아남기 유리한 환경이 되므로 충치가 잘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입안에서 끈적이는 음식일수록 치아 표면에 음식물이 잘 붙습니다. 끈적이는 음식을 많이 섭취하셨을 때에는 필히 수분을 함유하고 섬유질이 많은 야채와 과일을 적절하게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당분과 탄수화물을 섭취하신 후 꼭 양치를 잘하셔서 치아 건강을 유지하세요. 한인 여러분의 치아 건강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금까지 LA 한인들의 치아 건강을 책임지는 뉴브라이트 덴탈 정재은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원장님, 양치를 많이 하게 되면 치아 건강 예방에 도움이 되는 건가요?
네? 글쎄요. 양치를 안 하는 것보다 당연히 양치를 자주 하시는 것이 좋겠지만, 사실은 하는 횟수보다는 양치를 얼마만큼 정확하게 잘 하느냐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